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엠씨피 스토어에 예쁜 리뷰를 달아주신 시청자분이 있는데, 자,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비제이 미다스라는 분이십니다. 자, 역시 송혜정님 유튜브도 보고 있어요. 제 맵도 한번 송혜정님의 명령어 강좌 보고 있는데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염염염 되게 귀요미시네요. 자, 그러면 일단 한번 맵을 해볼까요? 자, 맵 이름은 이제 모든 것을 찾아 산말리라는 맵이고요. 어, 오타가 조금 있긴 한데 네, 귀엽게 봐주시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원래 맵에 들어오면은 예쁜 resource pack이 적용이 됐었는데요. 그게 렉이 너무 심해서 제가 따로 뺐습니다. 자, 일단은 보니까 네, command block output을 안 꺼 놓으셔가지고 계속 뜨네요. 일단 이걸 끄겠습니다. 자, 일단 맵 설명, 그리고 맵 설정, 그리고 들어가 보시죠. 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중탑입니다. 저는 사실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열세 살 여러분들을 위해서 명령어 공부를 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네. 아주 좋은 자세입니다. 뭐 사실 명령어는 맵 만들면서 배우는 거죠. 자, 제 세 번째 작품 질풀. 네, 아주 좋습니다. 아, 네. 보니까 이렇게 블럭을 밟으면은 자동으로 티피가 되게 만들었어요. 네, 아주 잘 만드셨네. 아, 네. 맵 설명 이렇게 타이틀을 띄우셨고요. 이번 맵은 모든 것을 찾아 산말리입니다. 모험 모드로 진행되며 꿀잼 컨텐츠가 아닐까. 크크. 다이아 블럭, spawn point, 에메랄드 블럭, 텔레포트. 자, 이번에도 도움을 주신 코코님 감사드립니다. 맵 아이디어 코코, command 중탑, 건축 코코 중탑. 그럼 스폰으로 가볼까? 자, 이제 맵 설정을 한번 볼게요. 아, 네. 보니까 이렇게 게임 룰로 음, 끄고 켤 수 있게 해놨습니다. 자, 일단은 인벤 세이브랑 에이치피 자동 회복, 그리고 이제 뭐 나머지는 개발 중이네요. 자, 이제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네, 버튼 찾기네요. 음, 네, 버튼 찾기는 뭐 그냥 돌아다니다 보면은 버튼이 나오죠. 아, 네, 보니까 여기가 광산인가 봐요. 이렇게 인부 아저씨들이 열심히 광물을 캐고 있습니다. 아, 네, 벌써 찾았네요. 아, 힌트네. 자, 카트가 수상하다. 부수지 말고 밀어보자. 네, 카트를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아, 네. 카트가 너무 빨라서 이게 안 밀리네요. 아, 네. 아, 저걸 미는 건가? 네, 이거, 아, 네, 밀리네요. 아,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마검을 찾아라. 아, 네, 예쁜 집이 있네요. 어, 네, 집안에는 뭐 별거 없는 것 같고.
어, 아, 이렇게 예쁜 backyard가 있네요. 정말 so sweet합니다. 자, 일단 이런 데에 이제 상자가 있나 봐야겠죠? 자, 이런 물속에 숨겨놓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역시 없는 걸로. 자, 마검을 들고, 아, 네, 마검이 없으니까 이게 작동이 안 되네요. 자, 마검을 한번 찾아봅시다. 자, 집안에 아까 아무것도 없었죠? 네, 불안에도 없고. 자, 이게 마검 아니야? 아저씨 내놔봐. 자, 이게 마검 아닐까요? 아, 네, 역시 아닌 걸로. 자, 돌려드릴게요. 농사 열심히 하세요. 자, 마검이 어디 있을까요? 아, 네, 이런 곳에 있네요. 자, 아, 열쇠, 날카로움과 발화가 붙어 있습니다. 열쇠로 맞으면 진짜 훅 가겠네요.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아, 네. 지금 약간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 아, 네, 여기 있네요. 자, 티피. 자, 클리어. 아, 네. 보니까, 아, 네. 지금 보시면 이거를 이제 신호기로 이렇게, 아, 비교기로 이렇게 연결을 해 두셨는데, 어, 가끔씩 이게 비교기가 이거 반복 신호를 따라잡지를 못할 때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조건 체인으로 붙여 넣으시면은 신호를 이렇게 반응 못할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 항상 신호가 이렇게 작동이 되겠죠. 자, 보시면은, 아, 네, 잘 되죠. 자, 항상 이렇게 조건 체인으로 놓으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탈출구를 찾아서 미로. 자, 갑자기 렉이 좀 심하네요. 아, 네, 좋습니다. 자, 미로는 뭐 사실, 어, 찾았네요. <laughs> 네, 이번에는 이제 우정을 찾아서 협동. 아, 제가 지금 혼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협동은 아마 안 될 것 같은데. 아, 네, 역시 이것도, <laughs> 네. 자, 여기서만 잠깐 치트를 켜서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자, 자, 마지막 아무거나. 아, 네, 점프맵이 있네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 자, 이게 이제 세 칸에다가 높이 한 칸인데, 자, 이런 건 아주 쉽죠. 이렇게 뛰시면 됩니다. 아, 네. 자, 이럴 때 뭐 당황하지 않고 그냥 스무스하게 띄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네. 자, 이건 이제 벽타기네요. 이렇게 붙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계속 계속 보겠습니다. 자, 이건 이제 네 칸이죠. 네. 네 칸은 이렇게 뛰시면 됩니다. 이렇게 쑥. 아, 네, 좋습니다. <laughs> 자, 이럴 때는 역시 당황하지 않고 어. 자, 또 네 칸인 것 같은데 이렇게 뛰시면 됩니다. 아, 그렇죠. 자, <laughs> 자, 아, 네. <laughs> 아, 네. 그러면은 스폰 포인트를 여기로 할게요. 자, 네 칸부터. <laughs> 자, 여기부터 하겠습니다. 어, 쉽게 왔네. 네, 스폰 포인트라는, 네, 심리적 안정이 되는 그런, 그런 게 있으니까 이제 쉽게 뛰네요. 아, 네. 즐김 하셨나요? 그럼 빠빠이. 어? <laughs> 아, 네. 네, 아주 화끈한 마무리 좋았습니다.